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발명가 토마스 에디슨이 한 이야기로 어린 시절 병아리를 부화시키기 위해서 달걀을 가슴에 품고 있었던 에디슨이 수없이 많은 발명품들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수백 번의 실패를 거듭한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한 번이 되는 건 없고 많은 실패와 많은 어려움 가운데 그것을 고치고 고쳐서 그 어려움 가운데 노력의 결과물로 많은 것들을 발명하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필라멘트 전구를 만들기까지는 그는 9,999번에 넘는 실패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다시 연구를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친구가 당신은 너는 또 실패를 10,000번이나 또 되풀이할 셈이냐라고 그렇게 묻자 에디슨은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고 전구가 안 되는 9,999가지의 이치를 발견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또 시도를 하고 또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필라멘트 전구를 개발하게 되고 축음기를 개발하게 되고 많은 것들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 중에도 성공을 하기 전에 실패를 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만 그 실패를 밑거름 삼아서 얼마나 많이 개선하고 노력하느냐에 따라 그 성공과 실패가 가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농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마이클 조던이라는 그런 선수가 있습니다. 그 농구 NBA 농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서 농구의 황제라고 일컬음 받는 그런 뛰어난 농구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마이클 조던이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방출이 됐습니다. 실력이 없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근대 과학의 많은 이론을 발명한 아인슈타인은 4살 때까지 말을 못해서 선생님들이 절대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상상력의 상징인 월트 디즈니는 그 회사 다니던 회사에서 상상력이 너무 없다고 다니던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놀랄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상상력이 풍부한 그 디즈니를 창업한 월트 디즈니는 상상력이 부족하다고 다니던 회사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그 외에도 30살에 자기가 세웠던 회사에서 잔인하게 버림받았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애플의 창시자 스티븐 잡스도 30살에 자기가 개발한, 자기가 세운 회사에서 잔인하게 쫓김을 당하게 되는 그런 실패를 거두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패를 덧입어서 성공했다 하는 것은 본인의 실패를 기반으로 해서 더욱더 개선하고 노력함을 통하여 위대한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 함락이라는 놀랍고 위대한 승리를 경험한 후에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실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패와 패배가 오히려 그들에게는 약이 되었고 더욱더 큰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소중한 밑거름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실패의 원인과 또한 그런 실패 속에서 얻어야 할 중요한 영적 교훈을 깨달아서 여러분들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단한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그런 후에 나팔의 소리에 맞춰서 큰 소리로 외칠 때 여리고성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 무너지게 된 순간 가운데 여리고성 안에 있던 군사들과 백성들은 충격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대적하거나 싸울 그런 의지가 꺾인 상태에서 완전하게 전멸을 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져 점령당했다는 소식은 가나안 사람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난공불락이고 어떤 천연 요새와 같은 어느 누구도 철옹성과 같은 그것을 감히 무너뜨린다고 상상하지 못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너뜨렸다. 그리고 점령당했다는 그 소식은 순식간에 온 가나안 땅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6장 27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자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온 땅에 다 퍼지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겁니다. 퍼졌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두려움, 그들을 향한 공포가 충격이 그 온 땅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 승리의 소식에 인하여서 이러한 승리의 기세를 몰아서 그 다음에 점령 장소를 아이성이라는 곳을 점령하게 되려고 선택을 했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 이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 승리의 기세를 몰아서 아이성을 점령하자고 얘기하면서 여호수아는 정탐꾼 몇 사람을 아이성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정탐꾼들은 아이성을 둘러본 결과 여호수아에게 돌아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수아시여, 우리 백성들이 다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여 너무나 조그맣고 초라해 보이기까지 너무나 작은 성입니다. 그 안에 있는 군사도 너무나 적습니다. 저희들의 생각에는 한 2,000명에서 3,000명만 군사들을 보내서 그냥 간단하게 점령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라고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2절로부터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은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보라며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수고롭게 하지 뭐 다 올라갑니까? 한 2, 3천 명만 구별해서 보내면 충분히 그 성을 점령하고도 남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그 얘기를 듣고 3천 명을 보냅니다. 야, 가서 그 아이성을 점령하고 돌아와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라고 갔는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3천 명이 아이성 사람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쫓겨나가는 거예요. 도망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36명이라는 사람이 죽게 되는 거예요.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승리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3천 명이 갔다가 그 조그만 성 몇 명 안 되는 군사들에게 쫓기면서 36명이 죽게 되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그 큰 여리고성, 수많은 군사들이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는데 이 조그만 성에 우리가 질 수 있겠는가? 이 군사들에게 어떻게 쫓겨서 36명이나 죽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머리에 옷을 찢고 머리에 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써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4절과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4절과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백성의 마음이 단단해진 것이 아니라 물같이 녹아서 그냥 흩어져 버린 거예요. 충격을 받은 겁니다. 힘이 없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예기치 못한 충격의 패배의 소식에 여호수아와 장로들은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으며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떻게 됩니까? 라고 울면서 하소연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6절로부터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앞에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고 하나이까 하니. 여러분, 어찌하여? 왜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 여호수아의 지금 이 간구가, 이 얘기가 여러분, 기도가 어디서 많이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이 본 듯한 그런 모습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도 어찌하여? 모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조금만 힘들면 어려우면은 어찌하여? 왜? 항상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원망했습니다. 또 나가서 여러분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배고프다고 원망하고 고기가 없다고 원망하고 만나가 맛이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어찌하여 하며 항상 원망과 불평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향해서 여호수아는 너희들이 어찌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하냐? 어찌하여 그런 불신앙의 모습으로 갖고 있냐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이 여호수아인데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어찌하여 하나님 이곳에 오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이곳에 망하게 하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봐보세요. 아말렉 전쟁부터 모든 전쟁에 여호수아는 승승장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이 우리가 승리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이 예기치 못한, 여호수아는 경험하지 못한 그런 패배를 경험하고 나니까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럴 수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모든 실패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은 외부로부터 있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있어요. 우리 안으로부터 있는 것입니다. 외부로부터 실패의 원인을 찾으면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나로부터 찾아야 합니다. 내 안으로부터, 우리 안으로부터 실패의 원인을 찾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실패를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성의 전투에서 실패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첫 번째 그겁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원인. 첫 번째, 승리 후 자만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승리 후 자만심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승리 후 자만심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철옹성과 같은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손쉽게 무너뜨리고 난 뒤에 승리감에 도취가 되어서 모든 걸 우리가 할 수 있다. 자신들의 능력으로 한 것처럼 착각을 한 거예요. 그런 승리감에 도취가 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야, 다 갈 것 없다. 몇 명만 가자라고 그렇게 그냥 쉽게 생각했던 거예요. 여러분, 큰 승리와 성공 뒤가 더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 받으셨습니까? 그 문제가 해결되셨습니까? 그 성공과 승리 뒤에 더 큰 위험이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만심 때문에.
내가 뭔가를 이뤘다라는 그런 자만심이 우리의 삶을 실패로서 몰아넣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 그림을 보시면 2018년도 1월 6일 한국일보에 이런 신문이 났습니다. 무슨 신문이, 어떤 내용이냐면 화려한 성공 뒤 큰 실패, 소박한 삶에서 열정을 되찾다라는 그런 기사가 실렸는데 그 기사에서 몇 사람이 소개가 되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성신재라는 분이신데 이제 70세가 넘으신 분인데 이 성신재 씨는 누구냐면은 국내 외식업계를 주름잡던 분이십니다. 성신재 이분이 누구냐면은 1985년 피자헛, 그 피자헛이라는 브랜드를 처음으로 들여온 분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에 처음 들여와서 전국에 52개의 직영점을 운영하면서 명동 매장 한 곳에만 월 매출액이 3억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리고 1993년 한 해에 매출액이 560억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는데 이어서 치킨 전문점 케니 로저스라는 그런 치킨 전문점도 브랜드를 세우게 되었고 또 나가서 자신의 이름을 딴 성신제 피자도 승승장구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정말 승승장구를 하고 성공을 했던 그분이 하지만 지금은 서울의 한 주택가에서 작은 작업실에서 컵케이크를 만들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큰 성공을 거뒀지만 큰 실패도 겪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미래를 위한 대비보다 눈앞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던지기 식으로 사업을 했습니다. 그 결과 지갑에 수백만 원씩 넣고 다니던 제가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환갑까지 병원 신세를 한 번도 지지 않았는데 지난 6년 동안 4번이나 암수술을 하게 되었고 지금도 몸 상태가 나빠져서 지금도 4개월마다 한 번씩 종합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실패 가운데 대신 평범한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라고 그렇게 쓴 웃음을 지었다는 거예요. 이어서 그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무엇보다 자신을 냉철하게 냉정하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사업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외부의 상황이 좋지 않아서라며 세상 탓, 남 탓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루의 대부분 혼자 보내야 하고 처음 설거지를 할 때면 수많은 직원을 데리고 있던 내가 어쩌다 이런 꼴이 되었을까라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내며 지금은 내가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고 서툴렀구나. 내가 욕심이 많았구나 걸 깨닫게 되었을 때 내 자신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잘 되셨습니까? 잘 되고 계십니까? 승리하셨습니까? 응답 받으셨습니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만감과 그런 자신감이 오히려 큰 실패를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선줄로 생각하십니까? 넘어질까 조심하십시오. 항상 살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 승리, 패배하지 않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데 이 정도쯤이야라고 그런 자신감을 가지니까 여호수아와 그런 백성들도 야, 그 정도쯤은 갈 수 있다, 그 정도쯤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자신감을 갖고 하다 보니까 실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왜 실패하게 됐냐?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올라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올라갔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 가운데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점 가운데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여리고성을 전투를 할 때 여호수아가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너희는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언약궤가 앞을 가며 나팔을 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과정과 전략들을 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고 그렇게 말씀에 따라 순종한 겁니다. 그랬을 때 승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아이성에는 어느 곳에도 하나님의 말씀 먼저 들었다는 얘기가 없어요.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판단과 자기들의 지식으로 인해서 판단하고 결정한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떤 일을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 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는 좋은 것입니다. 근데 그 세계적인 선교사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선교를 할 때 자기는 어딜 가고 싶었냐면 지금의 터키, 소아시아를 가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아시아의 에베소라는 지역은 무역도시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도시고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면 세계로 복음이 뻗어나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로 가고 싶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에베소가 아닌 마게도냐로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대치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도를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기를 원하신다는 걸 알고 자기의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된 거예요. 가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가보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구나라는 그런 하나님의 예비하신 계획하신 뜻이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내 뜻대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내 뜻대로 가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잘 되는 것 같습니까? 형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성공할 것 같습니까? 먼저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이들은 왜 실패했냐? 숨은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숨은 죄. 이것이 실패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거든 어떤 물건이라도 하나도 취하지 말라고 하나님께 구별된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 무엇이냐? 하나님께 처음 드리는 제사와 제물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취하여서 하나님의 곳간에 채우고 그 다음부터는 너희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는데, 근데 여러분, 아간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막 취하다가 어떤 욕심이 생겼냐면 그 외투를 보니까 시날산 금으로 만든 그런 금실로 만든 외투를 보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욕심 부리지 말고 드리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것에 대한 욕심이 생기니까 이 아간이 어떤 짓을 했냐면은 그 시날산 금 외투를 취하고 은 200세겔을 취하고 50세겔짜리 금덩이를 취하여서 자기의 집에 천막에다가 밑에 숨겨놓은 거예요. 어떻게 했냐? 야, 많고 많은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르시겠지. 이 정도쯤이면 괜찮겠지라는 그런 욕심이 생기니까 그렇게 숨기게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죄도 하나님께서는 아셔요. 하나님의 말씀이 불순종하면 죄가 되고 죄로 말미암아 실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하고 싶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일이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 욕심이 들어가면 꼭 탈이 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속에 욕심이 생기고 정욕이 생기면 여러분 반드시 그 정욕과 욕심의 죄 때문에 탈이 나게 되어 있고 흐트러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러한 고난과 실패, 패배를 당하겠다라고 얘기해 주니까 제비 뽑기를 합니다. 제비 뽑기를 하는데 유다 지파가 생깁니다. 그리고 자그 중에 계속 제비 뽑기를 하다 보니까 아간이 뽑혀지게 됐어요. 몰랐죠? 설마 나를 알 수 있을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근데 아간이 여러분, 넌 무슨 죄를 졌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넌 무슨 죄를 졌냐? 왜 이렇게 패배를 당하게 됐냐니까 아간이 숨길 수 없게 되니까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시날산 이 외투와 그리고 금과 은을 숨겼습니다. 갖고 와라. 갖고 와서 아간과 그 재물과 가족들을 다 진멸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분노가 멈춰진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아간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죄가 무엇입니까? 그 죄로 말미암아 가정이 힘들 수 있어요. 그 죄로 말미암아 삶의 실패가 올 수 있습니다. 그 아간의 죄를 버리셔야 합니다. 잘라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진멸한 그런 모든 걸 버린 이스라엘에게 또다시 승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아이성의 실패가 주는 영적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알기를 원하십니까? 첫 번째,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습니까? 내 능력으로 하는 것 같습니까? 내 열심으로 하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기 때문에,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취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십니다. 막힌 것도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실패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냐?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는 걸 깨닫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실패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능력 주셔야 합니다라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 저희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예요. 우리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인데 제가 군고구마를 사왔거든요. 근데 그 군고구마가 너무나 뜨거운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그걸 자꾸 만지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따 뜨! 아따 뜨는 건 뜨겁다는 얘기예요. 너 이거 만지면 큰일 나. 뜨거워. 아따 뜨 해. 하니까는 아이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또 집으려고 해요. 그래도 안 돼! 하고 하는데 제가 한눈 판 사이에 이 아이가 그 군고구마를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잡을 거 난 다음에 뜨거우니까 아따! 아 뜨거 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얘가 아따 아따 하면 얘가 얼굴이 사색이 돼서 피해요. 그냥 이 물컵 뜨거운 것도 아닌데 이거 아따 뜨 해? 그러면 아이가 얼굴이 파래지며 도망가요. 뭐냐? 하나님께서는 그 실패를 통해서 삶으로 체험하게 하신 거예요. 아, 큰일 나는구나. 아, 안 되는구나. 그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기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습니까? 계획대로 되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열어야 주셔야 가지고 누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그 실패를 통해서 체험적으로 교훈해 주신 겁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또 무엇을 원하시냐? 경솔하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경솔하게 판단하거나 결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실수가 바로 경솔함입니다. 쉽게 생각하고, 아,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될 거야. 막연하게 그렇게 성급하게, 조급하게, 경솔하게 판단하고 결정했을 때 수많은 실패를 우리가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산에서 제가 TV를 보니까 산에서 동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동물들을 잡기 위해서 어떤 올무와 덫을 놓게 되는데 그 올무와 덫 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미끼가 있어요. 근데 좀 성급한 동물들은요, 짐승들은, 마음이 성급한 짐승들은 미끼만 봐요. 너무나 보기 좋거든요. 맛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앞뒤 안 가리고 그 미끼를 덥석 물었을 때 그 동물은요, 그 올무에 덫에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조심성이 많은 동물들은 어떻게 하냐? 미끼만 보지 않아요.
그 주변에 무엇이 있는가를 살핍니다. 근데 보이지 않았던 미끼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그 주변을 살피다 보면은 무엇이냐면 덫과 그리고 올무가 있던 걸 깨닫게 되니까 이 동물이 절대로 그 미끼를 물지 않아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미끼를 던집니다. 그것이 좋아 보이게 만들고 그것이 하면 행복하게 보이고 그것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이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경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 이것을 하기 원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내가 하고 싶어도 그걸 내려놓고 그 미끼를 물지 않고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요. 좋아 보이고 더 나에게 유익이 돼 보이는 것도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럼 여러분, 그 당시엔 굉장히 아까워 보이지만 뒤돌아보면, 야, 그때 내가 그렇게 선택하고 그것을 갖다 내가 취했으면 큰일 뻔했구나. 우리 가정과 삶 가운데 큰 실패와 어려움을 당할 뻔했구나라고 휴하고 한숨을 돌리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하셔야 돼요. 미끼를 물지 않길 바랍니다. 그 주변에 올무가 있을 수 있고 덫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단 마귀는 언제나 미끼만 바라보게 하지만 아니에요. 우린 기도하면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유익해 보이고 아무리 될 것처럼 보여도 더 기도하고 그것을 놓치게 되면 그런 어려움과 실패 가운데 우리를 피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 세 번째, 여러분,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죄가 들어가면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아름다운 음식도 맛있는 음식도 조금의 독만 들어가면 그 독으로 말미암아 배탈이 날 수 있고 상할 수가 있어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취지는 좋다 할지라도 만약에 그 속에 죄가 들어가고 욕심이 들어가고 정욕이 들어가면 반드시 탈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우리 잠언서 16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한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지만 내가 충분히 판단했습니다. 내가 충분히 결정했습니다. 내가 알아봤습니다. 자꾸만 내 중심으로 하다 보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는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피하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안 될 것도 되게 해주시고 없는 일을 열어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여러분 반대말은, 교만의 반대말은 겸손입니다. 겸손이란 뭐냐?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런 지혜와 명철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힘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는 실패하지 않고 성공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할 때 패배하는 게 더 낫죠.
36명 죽는 게 낫죠. 나중에 여러분 교만해져서 더 나가서 여러분 몇천 명, 몇만 명이 한꺼번에 다 죽어버리면 여러분 그건 더 큰 낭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승리감에 도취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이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야. 너희들의 힘으로 된 게 아니야. 내가 도와줘서 된 거야 라는 그러한 교훈을 위해서 아이성의 작은 실패를 통해서 교훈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성공과 승리가 있었습니까? 응답이 있었습니까? 교만하지 마시고 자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실패하셨습니까? 그 실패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득하시고 아, 하나님이 도우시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되는 것을 더욱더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는 자그마한 것이라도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죄를 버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해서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길을 열어주시고 승리의 삶으로 우리를 결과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